예, 저 구독자 열 명이에요. 유튜브. 쩔죠?
아, 친구야, 열심히 해라.
네, 감사합니다.
인생은 친구야.
열심히 할게요. 구독자 오늘 열한 명 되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아, 주령 이거 마이크 성문된 것 같아 그냥.
내 문제라고?
어. 또 끊겨 또 끊겨.
팀보 오류인가?
끊긴다.
계속 끊겨 계속 끊겨. 나 이거 힐을 힐을 주고 싶은데 트레이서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머?
부탁할게. 팀보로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끊기는데?
이거 뽕 있거든요? 뽕 있거든요?
네.
윈스턴 윈스턴 뽕 받고 가자.
줘봐, 줘봐, 줘봐.
뛰어 뛰어 뛰어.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나이스.
야, 윈스턴 잘하네.
아, 쟤네 루시오 야.
이 마이크 왜 끊기는 거지? 그냥 이거 그냥 다 이상한데? 탱거가?
어, 살짝 끊겨, 애들 다.
아, 브리지 안 넣어놓고.
망겜 팀이네. 어머.
뭐냐? 야.
디발벤?
아, 쟤네 루시오 불기야. 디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이거 앞자리 먹을게. 가자, 가자. 앞자리 먹자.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야,
루슈 컷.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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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초 전 알갈 삼 초 전.
루시오. 야타, 야타, 야타. 아,
계속 주고 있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송하나 송하나 짤 송하나 짤. 거점 거점 좀 거점 좀.
정말 오른쪽 오른쪽 불기 오른쪽 불기 오른쪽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야, 브리 잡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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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안 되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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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알갈. 나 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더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우리 혼자 있다. 혼자 있어.
계속 주고 있어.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아, 잠깐만, 뚝배기 맞았어.
야, 디바필 디바필.
아,
야, 브리, 브리, 브리. 까비.
일단
밖에서 힐 좀. 아, 나네? 오른쪽 이 층에 위도우 봐줘.
어디?
거점 체크 좀, 거점.
오른쪽 브리, 오른쪽 브리.
브리핑 해가면서, 브리핑 해가면서.
루시우. 두피 두피 두피. 나이스.
나이스.
그지 이거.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우 보이면 얘기해줘요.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어, 정, 내 쪽에 내 쪽에 보이면 말해줘.
나 윈선 뛴다.
윈스턴 필,
딸피. 아, 방금.
이제 정면 이 층.
윈스턴
맞아.
아, 뭐야. 야.
나 내려갈게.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디바 원.
어, 조졌다. 아,
이거 빼, 빼자. 이막하자.
잘리고 시작해서 어쩔 수 없네.
나 뽕 있어.
음, 달라면 줘요.
오케이, 오케이.
노궁. 디바 필, 디바 필. 이거 빠지고.
지금 줘봐, 지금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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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이바커.
어, 어, 야.
나이스.
컷.
어, 할 거 없는데 이러면?
트리필, 트리필, 트리원, 트리원, 트리원.
위도우 자, 위도우 자.
저 죽었다 깨도 못 잡아.
오케이.
얘들아, 나 위치 뒤에서 덮칠게. 뒤로 빠져봐. 지금 갈게.
유도 더 쳐봐, 윈선아.
어, 덮쳤어, 덮쳤어, 덮쳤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야타치기, 야타치기, 야타치기라고.
나이스. 아카.
윈스 힐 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딸피.
월클.
컷, 컷, 컷.
근데 딜러 할 때는 사플이 중요하긴 한데 나는 탱커 할 때 딱히 사플 그렇게 중요하다고 느낀 적 없는데.
윈터 오른쪽.
나만 그런가? 딜러 할 때는 확실히
야, 위도, 위도 오른쪽 있다.
야타 컷.
필요한데 나 탱커 할 때는 별로 사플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나만 그런가?
펄스 먹었어.
뽕 거의 다 왔어.
먹 밀자 밀자.
아, 뽕원. 윈스턴 안 보이고.
아, 더 디버펑 안 되나?
안돼 안돼.
어, 수류탄만 던져줄게, 이거. 이거 힐러공 다 있거든?
그
괜찮아, 제 재물이야, 재물이야. 상대 한조 나왔어, 트레 빠지고.
나 뽕원.
왼쪽.
위도 오른쪽. 정면 오른쪽.
한조, 한조도, 한조도.
한번 갈게.
디발벤, 디발벤, 디발벤.
야타 가능, 야타 가능, 야타 가능. 나 된다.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
야타 딸피. 야나 아나 아나.
아나 가능, 아나 가능, 아나 가능, 아나 가능.
나이스.
우리 초월 있고 자폭 있고 위도우 공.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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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어이구.
아니
나이스.
저 사람은 항상 끝이 이상해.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네, 자폭으로 한번 막아보자. 오른쪽. 또 올린다.
아나 딸피.
알가라?
윈터 딸피, 윈터 딸피.
디바자, 디바자.
아, 쳤겠다, 야.
윈스턴 딸피. 위도알.
야야, 야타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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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개피. 야타컷. 아, 옆에 앉아 옆에 앉아 옆에
오른쪽,
아나 컷.
앉아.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한조 컷. 나이스.
디바 잡자, 디바. 야, 송하나, 송하나 아껴, 송하나 아껴. 아껴, 아껴, 새끼야.
나 뽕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천천히 하면 채우, 채워서 갈 수 있어. 그리고 뽕원, 뽕원.
위도우 맥크리, 야, 위도우 맥크리. 이 층에, 왼쪽 이 층 맥크리.
야, 야타 위치 브리핑 좀 위도우나.
왼쪽 이 층 맥크리, 왼쪽 이 층 맥크리.
야타나 위도우 위치 브리핑 좀.
위도우 정면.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또 딱 정면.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이. 위도, 야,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뽕 있죠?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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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에 있어, 있어.
컷.
윈스턴 차.
어차피 위도, 위도 원, 위도 원.
윈서님 정면에 위도 딸피.
윈스턴 개핀 거 같은데?
정면에 위도 딸피. 정면 위도 딸피. 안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나이스.
빠지고. 어우, 오우야, 오우야.
어이구, 뭐 똥침 시계 맞으셨네.
어, 위도 굶겼다.
그니까. 어이구.
어머.
나이스.
아, 이거 입고 입고 막으면서 버텨야 돼 우리가.
나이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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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정면 맥크리.
하나 컷.
윈스 아 못 지웠다 못 지웠다.
디바 디바 디바.
윈스 반피야 지금. 나이스 윈스. 위도우 위도우 왼쪽 이 층 위도우
야타 야 정면에 정면 야타 가능? 정면 야타
위도 컷.
왼쪽 이 층.
가능?
잘랐고 정면.
오른쪽에 야타 가능? 오른쪽 야타 가능?
야타 컷.
야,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크니키빵. 나 못 간다, 피가 없어서.
야필 딸피.
나 지금 부활했어. 힐, 힐 지금 가는 중.
아, 나이스 나이스.
나 뽕원 뽕원. 이거 야타 힐로 돌려도 되나? 그냥 줄까?
되게 되게 어 야타 브리기 텐데? 아니, 아나 브리기, 아나 브리.
브리기테로 바꿨다. 아, 나타.
왼쪽 왼쪽. 정면 위도 정면
트레이서
위도우 정면.
위도.
일 점, 트레이서 일 점 한 대만.
엉덩이. 나 뽕 있어 뽕 있어.
오른쪽 겐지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으로 겐지.
윈스턴 달랄 때 줄게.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금 줘봐요, 지금 줘봐요, 줘봐요, 줘봐요.
아나 붙어.
윈터 피 윈터 원 윈터 원.
일 딸피.
위도우 왼쪽 이 층 반피 지금. 아나 죽었거든요?
네네. 좀 살릴게요.
괜찮아, 괜찮아. 상대팀 힐러 없어.
위험하면 초월 쓰고.
트레이서 일 한 대만.
나는
아 튕겨내.
트레 가자, 트레 가자, 가자, 같이 가자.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오, 오반데?
어, 야, 아이고 미안하다, 야. 던졌다, 야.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이거 아파.
윈터 피 윈터 피.
겐질벤.
아나 딸피.
윈스턴 개피.
야, 얘 브리테 딸피. 이겼다.
야 왼쪽에 송하나 왼쪽 송하나.
와 위도우 잘 쳐지.
나이스.
그지?
와우, 이 판 너무너무 깔끔했다.
존나 죽었네, 어이없게.
수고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어, 잘한다잉.
어? 나이스.
아, 좀 애매한데? <laughs>
수고하셨어요.